안녕하세요. 맥스드라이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자기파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자기파는 파장과 주파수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파장은 파동의 두 연속적인 최고점 또는 최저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주파수는 일 초 동안 한 지점을 통과한 완전한 파동의 개수입니다. 전자기파의 파장과 주파수는 반비례합니다. 따라서 파장이 증가하면 주파수가 감소하고 반대로 주파수가 증가하면 파장이 감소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전자기파를 주파수는 증가하고 파장이 감소하는 순서대로 나열하여 설명해 보겠습니다. 라디오파. 이 파동은 파장이 가장 길고 주파수가 가장 낮습니다. 티비 및 라디오 신호방송은 물론 위성 및 모바일 장치와의 통신에도 사용됩니다. 마이크로파. 이 파동은 라디오파보다 파장이 짧고 주파수가 높습니다. 통신, 레이더, 전자레인지 요리에 사용됩니다. 적외선. 이 파동은 마이크로파보다 파장이 짧고 주파수가 높습니다. 가열, 감지 및 통신에 사용됩니다. 가시광선. 이것은 우리의 눈이 감지할 수 있는 전자기 스펙트럼의 일부입니다. 가시광선의 파장 범위는 약 사백에서 칠백 나노미터입니다. 자외선. 이 파장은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고 주파수가 높습니다. 살균, 태닝 및 형광에 사용됩니다. 엑스선. 이 파동은 유브이 방사선보다 파장이 더 짧고 주파수가 더 높습니다. 의료 영상 및 산업검사에 사용됩니다. 감마선. 이 파동은 파장이 가장 짧고 주파수가 가장 높습니다. 의료 영상 및 암 치료에 사용됩니다. 전자기파의 다양한 파장과 주파수 동작 특성을 통해 전자기파가 물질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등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